안녕하십니까. 투마리치킨 김병만입니다. 먼저 투마리치킨을 찾아주시고 항상 응원해주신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저 김병만과 투마리치킨과의 인연을 정말 궁금해 하시는데요. 그 인연은 4년 전인 2011년 제가 홍보 모델을 하면서부터입니다. 그리고 2013년부터 지금까지 저도 투마리치킨의 일원이 돼서 마케팅 CEO로서 본격적인 투마리치킨 경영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희 투마리치킨만의 경영 방식, 바로 정직한 맛, 합리적인 가격, 상생관계입니다. 첫째, 투마리치킨은 예비 창업주들의 꿈을 위해서 상생관계를 가장 중요시합니다. 흔히 프랜차이즈 창업을 할 경우 안 망하면 다행이라는 말들 많이들 합니다. 저는 쉽게 말해서 망하면 같이 망하고 성공하면 가맹본부와 예비 창업자가 같이 성공하는 상생의 법칙을 만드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예비 창업주님께서 가맹본부에 투자를 했던 것만큼 가맹본부도 예비 창업주님께 투자를 해서 더욱더 신나고 열심히 운영할 수 있는 시스템, 함께 손잡고 나아가는 가족 시스템을 만들고자 합니다. 둘째, 투마리치킨의 맛은 정직합니다. 투마리치킨은 숙성법부터 남다릅니다. 여러 한방 재료와 20여 가지의 염지 방식과 신선한 재료로 숙성했기 때문에 치킨의 육질이 쫄깃쫄깃하고 담백함이 살아있습니다. 셋째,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합니다. 이렇게 신선한 재료로 만든 치킨의 맛을 두 배로 즐길 수 있다는 것이 바로 투마리치킨의 자랑입니다. 100% 국내산 닭으로 한 마리 가격인 17,500원에 제공했기 때문에 맛과 품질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여기 여러분들과 함께할 든든한 상생의 가족이 있습니다. 실패가 무서워서 도전하지 못하시는 분들, 저희 투마리치킨이 함께하겠습니다. 끝으로 성공적인 창업의 지름길로 이끄는 것을 약속드리면서 앞으로도 저는 투마리치킨 가맹점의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투마리치킨과 함께 성공 창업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